눈에 보이는 곳만 한 5분이 계세요. 드디어! 우와, 드디어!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하도 제 릴 사망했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.
아, 이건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
프리 리그. 와, 근데 물이 너무 탁하다. 아, 이게 뭐지? 바닥이 너무 좋은데, 아, 입질이 안 와. 망했다, 망했어. 상류권으로 좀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야, 여기 무슨 공사를 하는 거야? 흙탕물의 이유가 상류에서 공사를 해서 그런가 봐요. 그럼 여기는 낚시할 상황이 아닌 걸로. <laughs> 난리가 났네요, 이거. 무슨 아직 얼음이 있네요? 물이 없습니다, 물이.
없어요. 아니, 없어요, 그냥.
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그런지 물을 다 빼가지고 이쪽이 그나마 물이 좀 있네요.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하도 제 릴 사망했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 릴 소리 듣고 사망한 릴이다, 릴 정비 좀 해라, 이런 걸 보고 슉슉 슉슉슉.
전 좀 맞아야 해요.
미역이 엄청 걸리네. 조금 더 위로 옮겨봐야겠습니다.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좋구만. 아씨, 배가 점점 아픈데 이거 큰일 났다.
뭐지?
아, 배 아파. 아, 다행히 가까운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있었어요. 아, 오늘 이거 영화 아닌데 오늘 늦잠 자고 무슨 공사 해가지고 완전 물이 흙탕물 아주 이제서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와, 진짜 힘듭니다. 지금 수분이 다 빠져나간 느낌이. 눈에 보이는 곳만 한 5분이 계세요. 자, 화장실도 갔다 왔으니까 이 과민성쟁이들은 아, 낚시할 때 참 힘들어요.
잡았다. 드디어. 우와, 드디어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아, 드디어. 뭐야 이거?
뭐지?
뭐야?
어?
네가 왜?
뭐야 이건?
뭐야? 뭐야 이거?
쭈빼기.
와, 지금 진짜 설레었거든요. 뭐가 막 끌고 가길래 엄청 설레었는데 뒷백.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아주 중대한 결심을, 바로 이 릴을 정비할 결심을 했습니다.
뭐지?
제 릴이 그렇게 심각한가요?
아, 이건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